203년에 손권은 본격적인 강남 통일전쟁을 시작합니다. 이 삼국지의 주인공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손견이 이끌던 집단은 몰락 직전까지 갔다가 서기 200년에 암살당하고 맙니다. 이 오나라와 형주 사이를 막고 있는 지역이 중요한 거는 형주에서 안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때는 형주의 유표가 죽기 직전이었죠. 모든 면에서 208년은 형주 정복의 골든타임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100대 사건으로 보는 삼국지. 오늘은 다크호스 오나라의 등장편입니다. 조조가 원소를 멸망시킬 때까지 삼국지의 주요 대결은 화북지방에서 진행됐죠. 양장항 남쪽에는 형주의 유표, 강하의 황조, 오의 손책이 3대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지명으로 보면 형주와 강하는 후베이, 후난성 일대, 이중 강하는 후베이성 우한시 동부에 해당합니다. 오나라는 본거지가 오군인데 오군은 유명한 장수성의 경제도시죠. 그러니까 송나라 이후, 남송 이후로 중국에서 가장 번화한 도시로 꼽혔던 유명한 수저우입니다. 한자로는 소주죠. 수저우, 항저우가 바로 오나라의 중심인데 장수성 남부, 저장성, 우리말로는 절강성, 안후이성 또는 안휘성이라고 하는 이쪽 북부 지역이 오나라의 핵심 영역이었습니다. 조조가 원소와 패권을 다투는 동안에 손책은 오군과 회계를 기반으로 천하 패권에 도전할 만한 자기 영역을 확보하기 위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손책은 오군과 회계를 기반으로 천하 패권에 도전하기 위한 세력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이었습니다. 어느 정도의 땅과 물자가 있고 영역을 확보해야 천하 패권에 도전할 수 있지 않겠어요? 손책에게는 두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오나라는 토호들의 독립 세력이 강하고 남부 지역은 대부분 산월족의 반란을 일으키고 있어서 정복도 힘들고 다스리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자관 주어진 시간 안에 정복지를 확대하기 위해서 서두르던 손책은 서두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너무 강하게 밀어붙인 거죠. 그러다가 서기 200년에 암살당하고 맙니다. 왕위는 동생인 손권에게 넘어가는데 이때 오나라는 겨우 5개의 군만 확보한 상태였습니다. 손권은 전투 능력만 빼고는 모든 면에서 손책보다 뛰어난 인물인 건 맞아요. 손책의 부하를 포용하고 나중에 오나라 승상이라고 할 수 있는 장소를 내세워서 노숙과 제갈량 같은 화북지방에서 이민해온 인재를 포섭하고 오군 지역에 있는 신진무장들을 포섭했습니다. 이게 말이 쉽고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구세력과 신진세력을 조화시킨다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 기업이나 이런 데서 왜 이렇게 계승하고 승계하고 이럴 때 한 번씩 난리 나는 게 그래서 그래요. 더욱이 이 사람들이 행정관료가 아니고 반독립적인 지방 토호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누구 편이 되냐, 누가 사돈을 맺냐에 따라서 자기 이권과 권위가 그냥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런 사람들 끌어안는 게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손권이 뭐 너무 정치적으로 약았다, 치사한 짓 한다 그러는데 사실 이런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때는 손권이 잘했어요. 이렇게 신진 세력들을 포섭하고 유능한 장수들을 사방에 보내서 산월족의 반란을 토벌하고 복종시킵니다. 완전하진 않았지만 손권은 단 2년 만에 통치를 안정시키고 자기의 세력을 확보하죠. 그리고 영역까지 넓힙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능력이었어요. 조조와 유비에 비해서 좀 삼국지에서 차별받긴 하지만 어쨌든 삼국지의 주인공이냐, 이 삼국지 주인공 괜히 되는 게 아니에요. 203년에 손권은 본격적인 강남 통일전쟁을 시작합니다. 이게 곧 형주로 가는 길입니다. 당시 형주는 모든 것의 목표였어요. 조조는 빨리 화북을 통일하고 형주로 가려고 했고, 손권은 오를 석권하고 형주로 가려는 경쟁이 시작됩니다. 이 오나라와 형주 사이를 막고 있는 지역이 황조가 지키는 강하입니다. 과거에 손견이 강하를 공격하다가 전사했었죠. 그 바람에 손견이 이끌던 집단은 몰락 직전까지 갔다가 아들인 손책과 손견이 손견 때보다 더 넓고 강력한 힘을 확보하고 강하에 도전하게 됩니다. 강하의 황조는 소설에서는 별 비중 없이 다뤄집니다. 형식적으로는 유표 부하고 겨우 군 하나 강하 태수에 불과하니까 좀 무시하는 것 같은데 사실상 반독립 세력이었어요. 손견을 꺾고 오나라의 서진을 오랫동안 막았을 만큼 꽤 강력한 독립군벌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조조가 장수한테 죽을 뻔하잖아요. 이걸 보면은 당시에 겨우 군 하나를 차지한 독립세력이라고 만만하게 봐서는 <laughs> 절대 안 됩니다. 203년에 손권이 강하를 공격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성급했어요. 황조의 수군을 격파했지만 포위만 하고 성을 함락하는 데는 실패합니다. 그러자 산월족이 다시 봉기합니다. 손견군이 강하에 묶여있으니까 당연히 봉기했겠죠. 손권은 즉시 회군해서 태사자, 정보, 주태, 한당, 여몽, 삼국지에 나오는 오나라 최고 명장들을 모조리 나눠서 군에 파견해서 진압하고 복종시키게 합니다. 당시 산월족의 반란은 꽤 강력했는데 이게 이런 부족국가, 이런 부족 집단들의 특징이 연계가 안 된다는 거죠. 군 단위로 분산되어서 연합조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편지 좀 나눴다고 해도 이게 통제가 안 되는 거죠. 덕분에 오나라가 군사적으로 토벌하고 안정시키는 데는 한 1년이면 충분한데, 문제는 이번에도 그래서 실패했지만 이 사람들을 정말 진심으로 복속시키고 심지어 자기 군대로 끌어들이고 이게 쉽지가 않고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손권이 훌륭했던 건 실패에서 배운다는 겁니다. 그는 초조한 마음을 억누르고 내부가 안정될 때까지 충분히 기다립니다. 결국 다시 황조 토벌에 나서는 건 4년이 지난 2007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산월족이 반란을 안 일으킵니다. 그런데 황조를 꺾지를 못합니다. 야전에서는 승리했는데 여전히 성을 함락시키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손권이 초조해지는데 2007년에 조조는 원소의 땅을 완전히 정복하고 요소정벌까지 마쳤습니다. 208년이 되자마자 형주 침공을 목표로 호수에서 수전훈련까지 시작합니다. 이런 정보가 안 들어갈 리가 없잖아요. 손권에게 208년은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이에 반드시 강하를 깨트려야 했어요. 소설에서 보면 오나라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조조가 형주를 침공하니까 자다가 벌떡 일어난 사람처럼 호들갑을 떠는 걸로 나오는데 실제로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형주를 목표로 양쪽은 시간 싸움을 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당시 유표는 사망 직전이었습니다. 모든 면에서 208년은 형주 정복의 골든타임이었어요. 이미 두 번이나 실패했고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강하 공격. 손권은 자신이 키워줬던 젊은 장수 여몽을 선봉에 내세웁니다. 황조는 부하인 도독 진취에게 수군을 줘서 야전을 벌이는데 여몽의 선봉대가 대승리를 거두고 진취까지 죽입니다. 그러자 기다리고 있던 오나라의 맹장 능통과 동습이 모든 정예부대를 총동원해서 바로 강하성으로 진격합니다. 그리고 포위전 따위 없어요. 바로 강습을 강행합니다. 여기도 사연이 있는데 황조도 벌써 두세 번 싸우느라고 손실도 많았을 것이고 중요한 거는 형주에서 안 도와준다는 거예요. 뭐 그전엔 도와줬는지 모르겠는데 이때는 형주의 유표가 죽기 직전이었죠. 어쩌면 이런 사정이 형주와 강하를 완전히 분리시켜 놓고 황조를 고립시켰던 건지도 모릅니다. 이 때문에 진취군이 패배하자마자 황조군은 전투력을 상실했어요. 손권은 이것을 예상하고 여몽 선발대 능통과 동습의 즉각 진격이라는 강수를 떴던 거죠. 황조는 성을 포기하고 달아났는데 기사 풍칙이 추격해서 황조를 벱니다. 황조가 죽자 형주를 신뢰하지도 않았던 강하의 병사와 백성들 수만 명이 손권에게 항복하고 바로 오나라의 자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 손권이 강하를 다 접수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나중에 유기가 또 강하 태수로 오는 걸 보면 오나라가 강하를 지속적으로 확보한 것 같진 않아요. 그 왜 그러냐면 아직도 역시 그 여러 지역들이 반란 일으킨 데가 많았고, 이때 오나라가 지금 유명한 관광지죠. 황산 쪽에 신도군이라고 새로 군을 만듭니다. 여기가 황산 가보면 뭐 옛날에 식인종이 살았다 그게 명나라 때까지도 하여간 거기가 묘하게 그 이렇게 무슨 지방 뭐 임꺽정 이런 건 좀 너무 심하고 하여간 그 <laughs> 말 잘 안 듣는 동네로 유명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명나라 군사 기지를 만드는데 이런 신도군을 개척합니다. 근데 이 신도군이 요 강하에서는 꽤 대각 45도로 남쪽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거기서 얻은 백성이나 포로들을 신도군으로 옮기고 거기서 신도군 개척하고 뭐 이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여러 군데 급한 게 많고 병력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강하를 지킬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오나라는 황조를 제거하고 형주의 동쪽 입구를 약간 찌르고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직후에 유표가 사망해버립니다. 그리고 조조의 대군이 물밀듯이 형주로 밀어닥칩니다.
손권은 다급히 노숙을 조문사로 보냈는데 어쩌면 조조에 대항하는 연합전선을 모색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조조군은 가까이 왔고 형주의 유종과 실세력인 괴월, 채모는 저항을 포기하고 조조한테 항복해버립니다. 덕분에 형주의 17만 대군이 그대로 조조의 손아귀에 들어가 버립니다. 아니, 들어간 건 아니고 이제 들어가기 직전이었죠. 조조가 형주를 장악하면 사실상 천하통일을 이룬 거나 다름이 없게 됩니다. 위오 촉이 대립하는 삼국지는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나는 거죠. 사실 이때까지 삼국은 아니거든요. 삼국이 만들어지는 과정이거든. 자, 그러면 삼국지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나느냐? 오나라의 손권은 힘들게 개척한 영토를 가지고 포기할 마음이 없습니다. 도망자 신세였던 유비는 가진 건 없지만 야심을 포기할 마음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적벽대전이 시작되게 됩니다. 제가 이번에 교보문고에서 손자병법을 출간했습니다. 이게 지금 세 번째 판인데 과거에 올제에서 두 번 냈고 그것을 개정해서 손자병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지난번에 냈던 책의 한 20% 정도 수정한 것 같아요. 제가 손자병법은 진짜 애착을 많이 하는 책인데 손자병법에 나온 기존의 책들을 보면 병서적인 의미를 가지고 손자병법을 해석해야 되는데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경영 논리, 처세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이걸 해설한 책들이 너무 많더라고. 이 손자병법이 그럼 오늘날 경영이나 뭐 리더십이나 처세에 도움이 안 되느냐? 당연히 되죠. 그런데 여기 쓰인 의미는 전술적인 의미로 쓰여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의미를 찾은 다음에 그거를 리더십이나 처세나 경영에 적용해야 되는데 전술적인 의미를 찾지 않고 경영적 마인드를 가지고 그걸 억지로 해석해서 하니까 왜곡이 돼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손자병법의 이야기를 실제 전쟁사의 사례를 통해서 이게 이런 의미다. 그리고 이것이 전쟁사에서 이런 의미가 있다 라고 밝히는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전쟁사와 비교해 보니까 손자의 의미라든가 병서의 의미가 기존의 해석하고 많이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손자병법의 하나하나 이야기를 전쟁사의 사례하고 비교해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시면 진짜 올바른 전략, 전술, 리더십, 처세의 원리를 여러분이 정말 손자가 말한 뜻 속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